안녕하십니까. BMW 이지 채널의 임경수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고객님들께서 항상 소지하고 계시는 이 자동차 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고객님들께서도 이제 몰랐던 기능들이나 스마트 키를 어떻게 활용하면 더 편리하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 키에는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보러 가실까요? 네, 먼저 스마트 키의 배터리 교환에 앞서 비엠더블유의 스마트 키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던 이 스마트 키, 음, 이렇게 생긴 키 많이 보셨죠? 지금은 이 스마트 키가 앞으로는 이런 모양으로 이제 바뀌게 될 예정입니다. 둘이 똑같은 기능이고, 어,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키, 가운데 이제 엘시디 화면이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 키가 있고, 이 키는 앞으로 단종될 예정이라서, 어, 따로 기능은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카드키, 음, 이런 카드키가 있고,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가상의 디지털 키가 있어서, 어, 디지털 키는 핸드폰에 삽입을 하여 이제 핸드폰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다음은 BMW 스마트키 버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위에 자물쇠가 열려 있는 버튼, 말 그대로 차를 도어 잠금을 해제하는 버튼이고, 밑에는 BMW 로고 버튼이 있지만 요거는 잠금을 하는 기능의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차 트렁크 모양으로 되어 있는 버튼은 트렁크를 꾹 눌-, 눌러주시면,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트렁크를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기능이고, 다이아몬드 버튼, 요거는 웰컴 기능이라 그래서, 어, 고객님들이 차를 찾을 때 요걸 꼭 누르고 있으면 라이트가 켜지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뭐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어, 비엠더블유는 숨겨진 기능들이 다, 매우 많습니다. 먼저 다시 맨 위에 상단에 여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트렁크 창문이 쭉 내려가는 기능, 중간에 멈추면 창문이 거기까지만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잠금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창문이 다시 올라가는 그런 기능이고요. 트렁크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열릴 때는 끝까지 열리지만 닫을 때는 한 번 더 꾹 눌러주시면 누른 상태에서 멈추면 거기까지만 닫으니까 항상 확인을 하시고 닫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네, 신형키도 있는데 신형키도 마찬가지로 어, 구조만 다르지 기능은 똑같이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생긴 키를 배터리의 교환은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옆쪽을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네모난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위에를 잡아 빼면은 쉽게 이렇게 빠집니다. 그 상태에서 어, 요 홈이 있어요. 홈에다가 살짝 눌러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그 방향으로 쉽게 빠집니다. 음, 그러면 안에 이렇게 건전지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 버튼을 눌러주신 상태에서 그냥 쑥 잡아 빼면 쉽게 빠집니다. 그 상태에서 어, 이 뒷면을 앞으로 밀, 밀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쉽게 밀면 툭 빠집니다. 음, 그러면 안에 배터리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고 배터리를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형키의 배터리 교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뒤로 돌린 상태의 하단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은색 부분을 옆으로 잡아 빼시면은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음, 그 상태에서 옆으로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는 키가 내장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를 잡아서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음, 그 상태에서 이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 이 부분을 살짝 밀어주시면은 키가 바로 빠져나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키가 이렇게 빠지면 요 배터리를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frameless 도어에만 있는 특별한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데 어느 순간 내 차가 문을 열 때 창문이 많이 내려간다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 기능은 어떤 기능이냐? 도어 잠금을 두 번 따닥 누르시면 창문이 일반적으로 열리는 것처럼 이렇게 열립니다. 하지만 열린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시면 창문을 열 때 중간까지 내려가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어느 날 갑자기 고객님께서 내 창문은 여기까지만 열리는 걸 봤는데 갑자기 이렇게 여-, 열려서 당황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전화를 주세요. 그랬을 때는 다시 잠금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면 원상태로 돌아가니까 요거는 취향에 맞게 한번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 카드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스마트 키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어서 도어에 손을 열거나 이제 물리적으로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도어가 잠금이 되고 해제가 되지만, 카드키는 물리적으로 이렇게 손잡이 주변에 갖다 대셔야 도어가 잠금이 되고 해제가 됩니다. 하지만 이, 이 기능은 운전석에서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시동 버튼을 누르시면 그냥 소지만 하고 있어도 시동이 걸리지만, 카드키는 무선 충전 패드 위에 최초에 얹어 놓으셔야 시동이 걸리고 그 이후에는 어, 떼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네, 다음은 원격 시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세 번 따, 따, 따 누르면 원격 시동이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이 차는 전기차라서 안 됩니다. 저희 차량들은 이제 가솔린 차량만 세 번 딱딱딱 눌러주셔야 되는데 세팅을 최초에 하셔야 원격 시동이 작동됩니다. 저쪽에 원격 시동이 되는 차량이 있으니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원격 시동이 되는 차량으로 들어왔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iDrive 세븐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이, 요즘 나오는 iDrive 팔이나 팔 점 오 시스템도 똑같은 유아이니까 해당 목록을 똑같이 들어가시면 똑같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메뉴에서 자동차 모양의 카라고 써있는 목록을 눌러주시면 중간에 설정이라는 버-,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냉난방 컴포트 기능, 그 다음에 독립 냉난방 환풍 눌러서 원격 시동이라는 목록을 선택해 주시면 여기에 이렇게 냉난방 시스템을 위한 원격 시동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BMW 스마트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BMW 이지 채널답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어, 아시다시피 제 개인 채널 비엠더블유를 리뷰하는 남자들, 제 채널 알고 계시죠? 놀러 오시면은 뭐 재밌는 영상과 좀 유익한 영상 많으니까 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차렷! 비, 리 눌러주시면 돼요. 아까와 동일하게. 자, 이렇게 쉽게 탁 누르면 왜 안 되죠? <laughs> 왜 안 되죠? <laughs> 네, 이렇게 BMW 스마트키에 대해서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운전석에서 물리적으로 갖다 대고 도어를 여셔, 여셔야 이제 <laughs> 여셔야.